별거 아니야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돌아오셨군요. 좀 어떤가요?
돌아오셨군요. 그쵸, 정의로운 수호자 무승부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오, 구려.
느조스 나오면 만원.
요거랑 요거 해야 될 것 같죠?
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.
어, 이거 이길 것 같은데, 근데? 아, 이게 죽으면 안 되지. 이건 무승부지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요거랑 요거랑 버프 생각하면 요거 살 걸 그랬나? 요거 대신에? 이걸 받고 멀록을 간다면 그 또한 나에게 이득. 어, 나 이거 줘. 아이고, 캐슬 프라임 돼지면 만원.
돼지 면 만원.
이미 만원 받았지. 나 돼지 아닌데? 네가 돼지겠지? 이 돼지 같은 놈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요거를 파는 게 좋겠다. 그죠? 사고 요거를 살까 요거를 살까인데 저는 폭탄이 좀 더 땡기거든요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어, 나도 이거 쓰고 싶은데 늦었어. 별거 아니구만. 음, 별거 아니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음, 뭘 사지? 요거 아니면 요건데 선택, 선택이 고민된다. 얘 지금 공격력 육 버프거든? 어, 뭐야? 브레스 세 방? 선 넘는데? 어? 어, 아니 어떻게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너 할걸. 마나. 하지만 서순을 인정하지 않는군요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내 방패는 아르거스.
난 서순을 한 게 아니었다. 난 서순을 하지 않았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잘하고 있다잖아, 바보 아저씨가. 별거 아닌데. 내가 졌나? 이기면 안 될까? 잘 졌어. 육 댐 정도 맞을만해. 자, 나 쓰리페어야. 하나 맞겠지? 뭐야 이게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.
굳이 맞출 필요가 없잖아. 이거 좀 애매한데? 절단에? 지금 쓰기엔 절단기가 좋은데 어미임프도 약간 좀 지금 타이밍이 어미임프로 갑니다. 세게 한번 때려놔서 맘 놓고 버프 못하도록 견제를 합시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그치? 그래, 얘 악마덱이었고 충분히. 이거 어미임프가 다 썰어먹을 수 있어. 저 찌끄레기들 다 어미임프 밥이야. 별거 아니구만. 별거 아니야. 육, 사, 삼, 십삼, 십오, 이십 개. 이렇게 세게 때려놔야 상대가 성장할 수 없다고. 지금 타이밍의 어미임프는 어마무시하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호라, 이거 부하라. 한번 봅니다. 천상의 몰록. 난 널 기다렸지. 어, 잠깐만. 엄마곰? 근데 지금은 천상의 몰록이 좋아 보이는데? 어, 엄마곰 같은 덱을 하기가 힘들어. 대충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. 아, 독성 안 나왔어. 빗송이 나왔네? 다섯. 한 번 더 보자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아, 왜 독성 안 나오냐고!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자, 일단 세이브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기계가 좀 쓸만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.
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별거 아니야. 약에 빠졌어. 어, 요 정도 내가 요리할 수 있어. 아, 그거 좀 아픈데? 싸움이 일, 이, 일이 남는 게 말입니까? 오케이, 요거 살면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. 별거 아니구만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크마다. 딱 팔고. 팔고. 좋고 좋고. 좀, 좀 빠른 타이밍에. 오, 여긴 좀 세 보인다. 여기 이 분 대하고 놓으면 엄청 세지겠는데, 이 친구? 어, 좋아, 좋아. 이런 거 좋아. 아, 뭐야. 아, 미쳤나봐. 아, 천복. 아, 그렇게 바뀐 거 아닌데. 에헤이, 난리, 아, 헤이, 난리 났네. 까비 아깝죠. Not bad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독성, 어? 잠시만요. 첫머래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지금은, 어, 칼렉은 좀 어바, 에반 것 같고, 어, 요거 두 장을 가자. 어, 사 좋을 것 같은데, 이거? 어, 나 괜찮을 것 같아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아, 여기서가 한번 막히네.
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.
제루스 진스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어, 천보맨 좀 아프겠는데? 이거는 좀 안 좋은데? 이거는 우리 엄마, 엄마 임프가 좀 활약을 해줘야겠는데? 오케이, 말가니우스. 이론상 무한동력 온. 아, 미친. 어, 좋아. 아, 이거 딴 걸. 에헤, 어차피 녹성인데? 어? 좀 섭섭하게 싸우네. 아, 얘 천보 또 먹네. 하지만 힘의 차이가 느껴집니까? 이것이 너와 나의 실력 차이. 뱀. 난 제루스로 적금을 드러났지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뱀, 이 분 돼요. 평소 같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별거 아니야. 좋고. Not bad. 오케이. 이론상 최강. 샥샥 쇽쇽. 용량을 하나 발라주고 샥 쇽쇽. 팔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좀 아깝긴 한데. 요것이 바로 버프 자리야. 어머, 요거 봐라. 어우, 달달해. 어차피 공격력은 의미가 없지만 기선제압용으로다가 콩콩이도 오고요. 마지막 남은 자리에 여기다 싹 들어가주면 히퍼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다음 제로스 몇 성인지 맞추면 만 원.
다음 제루스 육성이지. 어우야, 좋았다. 나쁘지 않은데? 이게 칼렉이 잘 커가지고 이렇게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티키타카 뿅뿅뿅. 아, 일 뎀 까비오. 십팔 딜. 삼성으로 바꾸겠습니다. 삼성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, 하나 더 낮출걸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얘 황카는 노리지 마. 그냥 바르고. 어, 좋은데? 이거 아르고스, 어, 아르고스 나왔네? 요렇게 두 개 발라줄까? 아, 여기다 첨보까지 발라줄까?
내 방패는 아르거스.
My shield for Argus.
끝없는 타락, 끝없는 힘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좋아, 세졌어. 스탯이 좋아서.
제로스 미션 한 번 더.
한 번 더. 이번에는 진짜 육성. 아니야, 육성 근데 몇 장 없어. 수학과적인 확률적으로는 어 아니, 휠로 가자. 오성! 내 머리는 삼성이라고 하고 있지만 내 가슴은 오성을 말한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성이야. 둘 다 아니야. 머리고 가슴이고 개판이야. 저거 안 나와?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오, 청동용 장령 버프. 임프두복 말고 이거를 넣는 것도 괜찮은데. 지금이라도 갈까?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이 용족이니까 그래. 좀 서순인데 나의 판단이 기대기였던 걸로 인정하고.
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서순이라고 날 욕하고 싶은 거야? 마음껏 욕해라. 너희들이 욕해도 난 흔들리지 않는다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뭘 말을.
내 목숨. 한번 보자고요.
아까 요거를 빨리 넣는 게 좀 좋았던 건데 많이 컸어. 여기는 버프로 승부를 본다면 나는 첨보로 승부를 본다. 스탯은 제가 더 높죠. 그리고 나는 이론상 무한동력이 있죠. 퍽! 오, 안 죽었어. 다행이다. 이게 다, 이게 다 스탯 파워. 어, 멀록을 꾸준히 레벨을 보는 판단. 이겼죠, 이거? 가라. 내 상대가 아니야. 별거 아니야. 별거 아니야. 뱀. 음. 내 이름 부르지 마. 나란 남자 찢었다.